안녕하십니까, 노선호입니다. 사월 사일 일요일 오전입니다. 어, 어제는 좀 비가 많이 내렸고요. 어, 비가 내리다 보니까 좀 집에서 차분하게 독서도 하고 또 주식시장에 대해서 어, 또 여러 가지 또 생각들을 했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월요일부터 좀 살펴보면요. 음, 월요일날 같은 경우는 오전장에 대한 변수가 없습니다. 주말 미국 시장이 휴장을 했기 때문에 월요일 시장에 대한 좀 나침반이 없어요. 거기다가 중국 증시도 청명절로 휴장을 합니다. 그러면 사실 이제 열 시 반 이후에는 중국 시장에 영향을 받는데 중국 시장마저도 열리지 않기 때문에 정말 월요일 날은 시장에 대해서 변수, 해외 증시에 대한 나침반이 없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래서 이럴 때 오히려 정말 메이저들이 뭐 본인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겠죠. 그래서 월요일 시장에 대해서는 사실 좀 예측을 할 수가 없는데, 일단은 이럴 때는 오히려, 어, 너무 공격적으로 대응을 하기보다는 지난주에 시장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음, 월요일 시장에 대해서는 우리도 좀 눈치를 봐야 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월요일날 LG전자가 이사회를 개최해요. 그래서 LG전자 한번 보고 싶은데요. LG전자가 월요일날 이사회를 열어서 모바일 사업부에 대해서 철수 여부를 결정할 걸로 지금, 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사업본부에 대해서 매각을 계속 지금 타진을 했었는데 매각에 좀 실패를 하면서 주가가 좀 최근에 지지부진했었고요. 일단은 그 부분을 그래서 철수를 하겠다고 결정을 할 것이다. 그렇게 지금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사업부를 철수할 경우에는 LG전자의 연간 영업이익은 한 사조 원대로 뛰어오를 것이고요. 그러면은, 어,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이 상승하기 때문에 주가에도 긍정적인 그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엘지가 이제 마그나 이파워트레인과 합작 설립을 한 회사가 있잖아요. 그 회사가 애플카의 위탁 생산 가능성이 좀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중장기적으로는 좀 호재로서 작용할 가능성이 많고요. 그래서 LG전자 지금 이제 십오만 팔천오백 원인데요. 만약에 뭐 월요일날 모바일 사업부 매각 관련해서 뭐 좋은 소식이 나오면서 급등을 하면 그럴 때 굳이 쫓아갈 필요는 없겠지만 십오만 원대에서는 LG전자는 충분히 이제는 좀 매력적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가도 지금 뭐 다중 바닥을 형성을 하고 있고, 어, 이십일선 라인이 이제는 십오만 원 선이에요. 그래서 십오만 원 선에서는 좀 뭐 이십일선 그리고 십사만 원을 일 차, 이 차 지지 라인으로 설정을 하면서 좀 매수를 한다면은 이제는 좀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십구만 삼천 원 일월 달에 한번 찍었었는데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어, 길게 보면은, 그러니까 길게 보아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 여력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연말 안에 충분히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어, LG전자 좀 관심 있게 지켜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수요일날 같은 경우 국내 증시 재보궐선거 있죠. 서울시장, 부산시장, 그리고 각종 지자체의 보궐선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거하면 가장 지금 떠오르는 거는 건설인 것 같아요. 건설. 지금 뭐 여야, 뭐 서울시장 후보, 부산시장 후보 모두 다 지금 건설에 대해서 공약들을 마구마구 막 발표했었고, 그에 따라서 건설주들의 주가가 최근에 뭐 상당히 좀 많이 상승을 했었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GS건설 차트를 띄워놨는데요. 정책에 대한 기대감, 건설주들이 좀 상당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선거가 이제 끝나면은 재료가 또 소멸되죠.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체크를 하셔야 돼요. 건설주들이 GS건설을 예를 들어서 보시면은 일월 달에 이제 설 전에 건설 대책 발표할 것이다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었고요. 이월 사일 날이 이사 건설 대책을 발표한 날이잖아요. 이날 고점을 또 찍고 나서 상당히 지지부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월 달부터 다시 한번 또 상승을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선거를 또 역시 한 일주일 앞두고 삼월 삼십일 정도에 고점을 한번 형성을 했죠. 이거를 여러분들 잘 보시면 돼요. 이월 달에도 이사 대책 일주일 전쯤에 고점을 형성했었고, 이번에도 사칠 보궐선거를 앞두고 삼월 말에 일 차 고점을 형성했다. 그리고 뭐 만약에 여기서 다시 한번 또 들어준다. 들어준다면은 월화 수코스로 들어준다면은 다시 한번 그래서 좀 차익 실현을 해야 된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주가는 그래요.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상승을 하고 재료가 노출이 되면은 음, 또 하락을 하고. 그래서 건설주들 과거에 이때도 제가 이제 대책 나오면 매도하자, 설전에 매도하자 말씀드렸었는데 공교롭게도 그 이후, 그 이후 이제 좀 지지부진했었고요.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파익 기회다. 다시 파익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러니까 건설주는요, GS건설 기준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사만 원 아래서는 언제 올라올지 모르기 때문에 매수해야 돼요. 근데 사만 오천 원대 이상 지금 뭐 계속 다중 고점을 형성하고 있잖아요. 거기서는 단기적으로 막 추가적으로 급등할 그런 모멘텀은 없는 거예요. 건설주에 최근에 보면 이익 추정치들이 상승을 하고 있지만 음, 아직 실적이 뭐 엄청나게 개선되거나 그런 흐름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좀 뭔가 대책에 대한 부분이 나오면은 상승을 하고 또 기대감으로 상승을 하고 그 이후에는 재료 노출로 또 하락을 하고 이러면서 좀 박스권 움직임을 이어갈 가능성이 많다. 어, 좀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건설주들 다음 주에는 좀 이제 잘 좀 차익 실현의 기회로서 마련해보자. 그러니까 올라가면 차익 실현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또 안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안 올라가면은 또 좀 차분하게 가지고 있다가 요런 기회 또 나중에 또 뭐 건설에 대한 대책도 또 계속 나올 거예요. 지금 아무래도 이제 우리 국민들이 부동산에 제일 힘들어하고 있기 때문에 건설에 대한 대책은 내년도에 이제 또 대선이 있잖아요. 대선을 앞두고도 여야 모두 건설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공약들을 많이 발표할 겁니다. 뭐 서울시장, 부산시장보다 대선이 훨씬 크잖아요. 그래서 대선 때 또 건설주들은 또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제가 뭐 일월 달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건설주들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계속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조정을 보이면은요, 건설주들은 항상 포트폴리오의 일정 부분을 좀 담아놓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렇지만 내일부터 시작될 월화수 코스로는 좀 단기적으로 만약에 좀 상승을 한다 그러면은 GS건설 기준 사만 사천 원, 사만 오천 원 이 정도에는 분할 차익 실현 관점으로 접근을 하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월 팔일 목요일 날이 옵션 만기일이에요. 옵션 만기일. 그래서 옵션 만기일은 또 만기일 주가는 우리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만기일 주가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또 살짝 피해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제 생각에는 지난주부터 주가가 좀 많이 상승을 했고, 그래서 만약에 이번 주에도 좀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한다면 삼천백오십부터 삼천이백 사이에서는 조금, 그러니까 어쨌든 현금 비중을 조금씩 확보하면서 어떤 종목을 살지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하시고 포트폴리오를 좀 재정비하는 그런 한 주를 보내면 어떨까? 아, 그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요일날 옵션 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목요일, 금요일 좀 뭐 지켜보고, 또 이번 주 같은 경우에 보면은 미국 쪽에서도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 있죠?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도 있고, 뭐 파월 의장의 연설, 또 옐렌 재무장관의 뭐 연설, 뭐 이런 부분들이 계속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서도 물가라던가 테이퍼링에 대해서 어떤 논의가 있었는지 좀 확인을 할 필요가 있고, 또 파월 의장 역시 마찬가지로 경기 회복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내놓을지, 어, 뭐 자산 매입 규모를 언제 축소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신호를 주는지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계속적으로 미국 쪽의 여러 가지 발언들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어, 이번 주는 조금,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면은 상승을 할 때마다 좀 다시 현금 비중을 확대. 그러니까 시장이 여기서 지금 간다고 제가 이제 지난주부터 좀 긍정적으로 말씀드리긴 했는데 바로 막 가는 건 아니잖아요. 바로 삼천삼백 가고 삼천오백 가고 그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삼천이백 선 이상 오면은 좀 현금 비중을 또 확보하고 또 뭐 삼천백 포인트 아래 또 눌림목에서 또 재매수하고 그렇게 좀 투자를 차분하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 어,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또 여러분들께 어, 생각을 하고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아차가요, 내일부터는 아마 기아로 바뀔 거예요. 그래서 사명 변경. 사명이 변경하면은 뭐 크게 변경한 건 아니지만 알려야 되거든요. 사명이 변경되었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는 또 주가의 움직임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 좀 체크를 해봐야 된다. 이런 점들까지 오늘 마무리 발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부터 시작된 한 주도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